11월 17일 민중민주당 정당연설회 힘찬 구호와 함께 시작하겠습니다. 전쟁의 악은 만악의 근원, 미군은 이 땅을 떠나라. 우리 민중이 건설하자. 우리 민족의 힘으로 조국 통일 앞당기자. 116년 전 바로 오늘 일제는 우리 민족의 자주를 유린하고 국권을 강탈했으며 민족 반역자들은 민족과 나라를 팔아먹었습니다. 일제는 총칼로 강압하며 협약을 체결시켰고 그것이 바로 1905년 11월 17일에 체결된 강제협약 을사늑약입니다. 이후 조선은 일제의 외교권을 강탈당했으며 조선의 군대를 일제는 강제로 해산하기까지 이르렀습니다. 그런데 일제가 조선을 점령하기 전 미제와 체결했던 밀약이 있습니다. 바로 을사늑약이 체결되기 4달 전에 이뤄진 가쓰라 태프트 밀약입니다. 두 제국주의 국가는 조선과 이 말도 안 되는 밀약을 체결하고 아시아를 땅 따먹기 하듯 나눠 먹었습니다. 일제강점기 시기 우리 민족이 어떤 삶을 살아가야 했습니까? 강제징용 징병노동자 피해자 20만의 젊은 청년들과 어린 여성들은 착취받고 성노예 생활을 하며 죽지 못해 살아야 했습니다. 이런 뼈아픈 역사가 벌어진 이후에는 일제의 침략뿐 아니라 미제를 비롯한 제국주의 세력들의 비호 또한 있었습니다. 1945년 8월 15일 일제로부터 해방을 맞았지만 일장기가 있던 자리에는 성조기가 올라가고 친일 매국을 일삼던 민족 반역자들은 친미 매국자로 변모하며 미제의 빌부터 다시 그 권력을 유지해갔습니다. 결국 코리아 민족이 식민지배를 당했던 111년의 역사 모두 미제의 직접적, 간접적 영향이 있었으며 전세계 모든 국가들 모두 제국주의 침략 야욕에 의해 식민지배를 당해야 했던 것입니다. 이렇듯 우리 당이 일관되게 견지해오고 있는 반미 반제 투쟁은 우리 민족의 해방을 앞당기는 투쟁일 뿐 아니라 식민지배를 당하고 있는 전세계 모든 국가들의 자주를 앞당기는 투쟁입니다. 2차 대전 이후 미제를 정점으로 결탁한 제국주의 연합 세력들은 아직도 끊임없이 반제투쟁 세력들을 와해시키고 침략하는 것을 획책하고 있으며 간접통치 방식의 기만적인 식민지배를 이어가고.
남코리아가 전쟁의 화근이자 만악의 근원인 미군의 강점으로 점령을 당한 지 76년이란 시간이 흘렀습니다. 미군의 점령과 그로 인한 분단으로 말미암아 목숨을 잃어야 했으며 끊임없는 북침 전쟁 책동으로 인해 상시적인 전쟁 위협에 시달리며 살아가야 했습니다. 제국주의의 우두머리를 자처하고 전세계 민중들을 억압 착취하는 중심에 자리하고 있는 저 미제를 끝장내는 투쟁에 전세계 민중들은 이미 나서고 있으며 미제는 파멸의 우리 민족은 이런 반제 반미 투쟁에서 선두에서 싸워나가고 있으며 계속해서 전진을 이어왔습니다. 다른 민족의 자주를 빼앗고 전세계 민중들을 우리 민족의 엄중한 심판 앞에서 멸망을 면치 못할 것입니다. 우리 민중민주당은 이러한 반미 투쟁에서 싸워왔으며 끊임없이 전진해 나갔습니다. 어둠이 깊어지면 여명이 밝아오는 법입니다. 우리는 온 민족이 하나 돼 일도선 반제반미 투쟁으로 반드시 이 땅에 미군을 쓸어버리고 민중의 해방을 앞당길 것입니다. 투쟁!